이번 시간은 교과서 134쪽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일이 일어날 가능성, 어떤 것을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라고 했는지 기억하나요? 어떤 상황에서 특정한 일이 일어나길 기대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해요. 이 정도가 확실할 경우, 무조건 일어날 경우에는 우리가 말로 표현할 때 확실하다라고 표현을 했었었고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경우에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럴 경우에는 반반이다 라고 하고요. 일어나기는 일어날 것 같은데 확실하지 않은 경우, 좀 요 정도에 들어갈 경우에는 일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일어날 가능성이 조금 더 많은 경우죠. 일어날 가능성이 적지만 불가능한 건 또 아닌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는 아닐 것 같다. 이렇게 우리가 5단계로 표현을 해봤었어요. 자, 여기 지혜네 반 친구들이 여러 가지 가능성을 판단하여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능성을 5가지 단계 중에서 판단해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내일은 목요일이겠지? 자, 화요일 다음은 어떤 요일인가요? 수요일이 와야 맞죠? 목요일은 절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뭔가요? 불가능하다. 절대 일어나지 않는 경우는 불가능이라고 하면 되죠. 연수 볼게요. 내년 12월에 우리나라는 밤이 낮보다 길 거야. 자, 12월이면 겨울이에요. 우리 과학적인 지식으로 봤을 때 보통 우리나라 겨울은 밤이 낮보다 길죠. 자, 이건 어떤가요? 확실합니다. 자, 확실하다. 그럼 슬기도 볼게요. 내년 11월 넷째 주에는 일주일 내내 비가 올 거야. 자, 일기예보입니다. 일기예보 같은 경우에는 불가능이나 확실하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극과 극으로 표현하기는 좀 어려워요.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거든요. 자, 다만 가능성이 좀 더 많거나 적은지 정도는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1월은 비가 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장마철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비가 올 가능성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겠죠. 물론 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적어요. 이럴 경우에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아닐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좋겠죠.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준기도 볼게요. 내년 7월에는 10월보다 비가 자주 올 거야. 역시 일기예보예요. 7월과 10월 물론 비가 올 수 있습니다. 7월에는 여름비가 오고요. 10월에는 가을비가 와요. 하지만 가능성을 비교해 봤을 때 어디가 더 많이 오나요? 7월이면 여름이라 장마철이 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7월에 10월보다 비가 자주 올 거야가 좀 더 가능성이 많아요. 하지만 확실하다라고 하면 안 돼요. 10월에 예외적으로 더 올 수도 있거든요. 많이. 자, 그래서 가능성이 많은 경우 뭐라고 하면 되죠? 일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걸 판단할 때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무조건 확실한 경우, 무조건 불가능한 경우, 이런 것들, 이런 불가능이나 확실한 경우들을 제외하고서는 이렇게 아닐 것 같다나 일 것 같다로 가능성을 비교해봐서 해주는 게 좋아요. 다현이도 봐볼까요? 내년 1월에는 올해 1월보다 눈이 많이 올 거야. 자, 이 경우는 한번 봅시다. 1월인데요. 겨울인데 내년에 올해보다 눈이 많이 올지 안 올지는 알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작년에는 눈이 거의 오지 않았거든요. 여기 광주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올해 어떤가요? 지금 굉장히 폭설이 오고 있죠. 이런 것처럼 매년마다 1월에 눈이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반반이다. 완전히 가능성이 어디가 많은지 알 수가 없는 이런 경우는 반반이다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지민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늘 학교에 전학생이 올 거야. 자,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학생이 올 수도 있어요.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불가능이라고 하면 안 돼요. 하지만 우리 평소에 전학생이 자주 오나요? 막 어제도 오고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그러진 않잖아요. 전학생이 자주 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전학생이 오늘 올 가능성은 적어요. 올 수도 있지만 적을 경우 뭐라고 하면 될까요? 아닐 것 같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특히 전학생은 새학기에 많이 오기 때문에 더더욱 전학생이 올 가능성이 적겠죠. 현성이 볼게요. 내년에는 2월이 3월보다 빨리 올 거야. 자, 이건 쉽죠. 2월이 3월보다 앞에 있잖아요. 순서가. 그러면 이거는 확실하다입니다. 무조건 일어날 경우 확실하다. 가원이 보겠습니다. 너는 길에서 살아 움직이는 공룡을 보게 될 거야. 자, 공룡 볼 수 있나요? 네, 불가능하다입니다. 자, 먼 미래에 공룡이 부활된다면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전멸을 했기 때문에 뭐 볼 수가 없겠죠. 의선이 볼게요. 자, 요거 약간 어렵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잠깐 영상을 멈추고 생각해서 적어볼까요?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 거야. 자, 어떻게 적었나요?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 거야. 네, 확실하다 혹은 뭐 불가능하다 라고 적기에는 애매해요. 물론 여러분 이제 집 상황이 살짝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집집마다 상황에 따라서 우리 집 옆집에 강아지 사는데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자, 의선이가 말하고 있죠. 우리 집 아닙니다. 자, 의선이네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지 안 있을지를 상상해서 하는 건데 일반적인 경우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 가능성 많을까요? 적을까요? 우리 주변에 강아지 키우는 친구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강아지를 안 키우는 경우가 조금 더 많죠. 여러분 주변에는 어떤가요? 약간씩 다를 수는 있지만 안 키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아지가 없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고 아닐 것 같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주변에 강아지 우는 소리가 많이 들려요. 이러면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 이럴 경우에는 일 것 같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살짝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주택에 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아파트에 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이웃집에 강아지가 있을 가능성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 상황에 따라 바뀔 수가 있습니다. 반반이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애매해요. 참, 이 문제는요. 판단의 기준이 살짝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창의. 창의 같은 경우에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낮을 거야. 자, 이 경우도 살짝 애매한데요. 지금이 12월이에요. 이제 1월, 그 다음에 뭐 1월, 이 여러분이 영상을 볼 때는 1월이겠네요. 자, 12월에서 1월, 1월에서 2월 갈수록 살짝씩 더 추워지거든요. 평균 기온이요. 하지만 하루하루의 날씨를 봤을 때는 내일 오늘보다 기온이 낮을지 살짝 높아질지는 모릅니다. 그쵸? 오늘 엄청 추웠는데 내일 살짝 기온이 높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반반이다 라고 하는 게 좀 더 좋겠죠. 모릅니다. 기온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실하거나 불가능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능성이 좀 더 많을까 적을까를 판단해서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 적은 이 내용을 판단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 빈칸에 이름들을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의선이가 조금 애매하죠? 자, 아닐 것 같다라고 했다면 아닐 것 같다에다가 적어주면 되고요. 반반이다라고 한 친구는 반반이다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준기, 연수, 지혜, 슬기, 다연이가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을 사용해서 회전판을 만들었어요. 자, 면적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면 일이 일어날 가능성, 파란색이 나올 가능성 혹은 빨간색이 나올 가능성, 이런 가능성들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 준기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밖에 없죠. 그러면 준기의 회전판에 돌려서 빨간색이 나올 가능성은 절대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빨간색이 나올 가능성이 불가능하겠죠. 자, 연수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이 있긴 있지만 면적이 작아요. 그래서 연수는 빨간색이 나올 가능성이 적어요. 나올 수는 있지만 적죠. 아닐 것 같다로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면적에 따라서 가능성이 약간씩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확인해 볼게요. 화살이 빨간색에 멈추는 것이 불가능한 회전판. 불가능하다라는 소리는 빨간색이 하나도 없어야겠죠? 자, 누굽니까? 준기죠. 자, 준기가 만든 회전판은 빨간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과 파란색에 멈출 가능성이 비슷한 반반, 이거는 반반이죠. 빨간색과 파란색이 반반으로 만든 회전판 어디 있나요? 지혜죠. 반반. 딱 절반씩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가 두 개 있는데 여러분이 한번 풀고 확인해 볼까요? 자, 해결해 보았나요? 연수가 만든 회전판과 슬기가 만든 회전판 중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더 높은 회전판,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높으려면 빨간색 면적이 더 많아야겠죠? 그러면 연수랑 슬기 중에 빨간색이 더 많이 있는 게 누군가요? 자, 여기가 더 빨간색이 많이 있죠. 그러면 슬기가 빨간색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많다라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화살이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높은 회전판, 빨간색 면적이 많을수록 빨간색에 멈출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자, 다연이는 무조건 다 빨간색입니다. 가장 높고요. 그 다음 빨간색이 많은 게 슬기, 그 다음 빨간색이 많은 게 지혜, 그 다음 연수. 준기는 전혀 없지만 어쨌든 순위를 정하긴 정해야겠죠? 자, 준기가 다섯 번째입니다. 자, 이걸 이름을 쓰라고 했으니까 자, 이름을 순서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다연이, 슬기, 지혜, 연수, 중기. 자, 이렇게 우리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 수학 익힘책도 풀어보면서 좀 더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